요즘 미세먼지 때문에 고민 많으시죠? 미세먼지 때문에 창문도 못 열고 답답하게 지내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런데 창문을 열지 않고도 미세먼지 걱정 없이 환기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전열교환 환기장치인데요. 미세먼지 걱정 없이 24시간 365일 쾌적하게 환기할 수 있는 차세대 환기장치 전문기업을 찾아왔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 기업은 열회수 환기장치 전문 기업으로 대한민국의 실내 공기질 향상을 책임지겠다는 경영 이념을 바탕으로 친환경적이고 질 좋은 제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열회수 환기장치로 가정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제공하고 최첨단 열회수 기술을 적용해 정부의 에너지 관련 정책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미세먼지로 인한 사회적 문제가 급증하고 있는 국내 상황에 착안해 독일 최고의 환기 시스템 회사인 엘사의 제품을 판매하기 시작했다. 이들 기업은 이와 동시에 독일 회사의 품질을 따라잡을 수 있는 또 다른 국산 제품 개발도 진행하고 있다.
국내에서는 대부분 미세먼지 대책으로 공기청정기를 사용하시는데, 공기청정기로는 환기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공기가 깨끗해져도 시간이 지나면은 상쾌한 느낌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이산화탄소 농도가 높아지기 때문인데요. 이산화탄소 농도는 오직 환기를 통해서 해결해야 하기 때문에 미세먼지가 심한 날엔 오히려 저희 제품이 공기청정기보다 더 쾌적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점은 공기청정기는 외부의 신선한 산소를 실내로 유입할 수 없다는 큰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환기장치는 외부 환경에 관계없이 1년 365일 외부의 신선한 산소를 실내로 유입시켜 실내 공기질을 최상의 상태로 유지시켜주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유럽에서 유행하는 벽부형 열회수 환기장치를 국내에 선보임으로써 기존의 천정 덕트형 열회수 환기장치가 많았던 국내 시장에 큰 변화를 주고 있으며 유럽의 첨단 기술이 적용된 제품은 차별화된 성능으로 남다른 주목을 받고 있다.
저희 제품은 세계적으로도 뛰어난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면 초저소음형의 팬을 장착해서 기존 환기장치의 고질적인 문제 중 하나였던 소음 문제를 크게 개선했습니다. 또한 디자인에서부터 공기와 닿는 모든 부분이 기류 이동에 최적화되어 있어 24시간 틀어놔도 뛰어난 에너지 효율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열 회수 환기장치의 고질적인 문제로 꼽혔던 국내 제품들이 대부분 열 교환 소자가 종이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주기적인 교체로 인해 문제점이 많은데 반해 저희 제품은 알루미늄이나 세라믹 같은 튼튼한 소재로 만들어져 수명이 영구적입니다.
이들 기업에서는 유럽과 달리 아파트나 빌라와 같은 공동주택이 많은 국내 상황에 맞게끔 신공법을 도입해 난해했던 공동주택 설치 문제를 해결했다. 바로 패널 공법. 패널 제조 과정에서 특수 알루미늄 강판을 사용해 각 주택에 적합하게 제작하여 특수 열처리 도장을 통해 내구성을 향상시키고 미려한 외관으로 제작하는 방법이다.
저희 제품은 국내 천정 덕트형 전열교환기와 차별되는 점이 외벽체에 직접 타공하여 설치하는 방식으로 최근에 유럽, 특히 독일에서 가정용에 많이 적용되고 있는 전열교환기입니다. 기존의 천정 덕트형은 완공된 주택의 설치가 불편했지만 본 제품은 기존의 아파트나 주택, 사용 중인 주거시설에도 간편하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설치가 간편한 만큼 유지 보수도 간편하고 공기 통로가 짧아서 청소가 간편하며 필터 교체도 쉽습니다.
이들의 제품은 이 같은 패널 공법을 사용해 거의 모든 환경에서 설치에 무리가 없다. 기존 덕트형 전열 교환기에 비해 작은 크기의 커버 디자인은 눈에 보이는 오염을 방지하고 손으로 쉽게 떼어낼 수 있어 조정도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다. 또한 설치 공간과 물류비가 최소화될 수 있는 사이즈로 제작되는 이들의 환기장치는 판매를 시작한 2015년도부터 신축 건물주들로부터 지속적인 설치 의뢰를 받고 있다.
미세먼지가 점점 심해지고 실내 유해물질에 대해서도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 잘 알게 되면서 실내 공기질에 대한 관심이 더더욱 늘고 있습니다. 또한 건축물들의 기밀성이 높아지면서 환기의 중요성도 높아져 관련 법규도 꾸준히 제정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더 많은 분들께 제품을 알리고 더 좋은 제품을 선보여서 대한민국 국민들 모두가 적어도 실내에서는 편안하고 상쾌하게 숨쉬며 살 수 있도록 쉬지 않고 노력하겠습니다.
혁신적인 기술과 심플한 디자인, 그리고 편리성까지 이렇게 모든 방면에서 호평을 받고 있는 이들의 환기장치. 앞으로 이를 더 확대해 더 넓은 시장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실내의 쾌적한 공기, 이제 이들에게 맡겨도 좋을 것 같습니다.